정서주, 소중한 은인 송가인 덕에 미스트롯 도전 결심. 가수 정서주가 미스트롯에 도전하게 된 특별한 계기를 공개해 화제다. 최근 방송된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정서주는 트로트 가수로서 자신의 음악 여정을 처음으로 진솔하게 털어놓으며 그 중심에 있었던 인물이 바로 트로트 여제 송가인임을 밝혔다. 정서주는 송가인 선배님의 조언과 응원이 없었다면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것이라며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정서주는 오랜 시간 무명 가수로 활동하며 다양한 무대에 섰지만 대중적인 인지도를 얻지 못한 채 힘겨운 시간을 보내왔다. 음악에 대한 열정 하나로 버텨온 그에게 가장 큰 전환점이 된 것은 미스트롯 출연이었다. 이 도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인물이 바로 송가인이었다. 정서주는 제게 내 목소리는 트로트를 해야 한다고 말해주신 유일한 선배님이었다며 당시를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혔다. 정서주는 처음엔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고 고백했다. 대중음악과 댄스 장르 위주로 활동하던 그는 트로트가 자신의 길인지 망설였지만 송가인의 단 한마디가 그의 마음을 움직였다. 내가 갖고 있는 따뜻하고 깊은 목소리는 트로트에 더 잘 어울려. 내 이야기를 노래로 들려줘야 해. 라는 송가인의 조언이 큰 힘이 되었다는 것이다. 그 조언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었다. 송가인은 이후에도 직접 정, 정서주에게 곡을 추천해주고 무대에서 발성이나 감정 표현 등 세세한 부분까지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고 한다. 정서주는 선배님은 바쁜 와중에도 연습실에 직접 찾아와 제 노래를 들어주시고 일일이 피드백을 주셨다. 진심으로 후배를 아끼고 응원해주는 모습에 많이 감동했다고 전했다. 이처럼 깊은 인연 덕분에 정서주는 용기를 내어 미스트롯에 도전할 수 있었다. 당시 그는 불안한 마음으로 오디션 현장에 섰지만 송가인의 응원이 큰 버팀목이 됐다고 한다. 무대에 오르기 전 선배님이 너는 너만의 이야기를 가진 가수야. 그걸 믿고 무대에서 다 보여줘 라고 메시지를 주셨는데 그 한마디가 기적처럼 마음을 편하게 해줬다고 말했다. 방송을 통해 정서주의 무대가 공개된 이후 그는 짙은 감성과 성숙한 무대 매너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다. 특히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진정성이 묻어나는 목소리라는 평가를 받으며 주목받았다. 정서주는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점점 생기고 무대 위에서 제 노래를 따라 불러주시는 걸 보면서 정말 감격했다며 울컥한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다. 정서주의 이야기는 단순한 신인 가수의 성공담을 넘어 한 가수가 또 다른 가수에게 전한 진심 어린 응원과 그로 인해 변화된 인생 여정이라는 점에서 큰 감동을 주고 있다.
송가인이 보여준 선배로서의 태도는 업계에서도 귀감이 되고 있다. 선배님은 항상 자신보다 후배들을 먼저 생각하셨다. 저 혼자만이 아니라 다른 연습생들에게도 같은 마음으로 대하셨다. 진정한 예술가이자 따뜻한 사람이라며 정서주는 다시 한번 감사의 뜻을 전했다. 송가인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대중화시킨 대표적인 인물이다. 미스트롯 시즌 일에서 우승하며 전국적인 인기를 얻은 그는 이후 다양한 방송과 무대 활동을 통해 트로트의 대중화와 세대 간 소통에 앞장서 왔다. 그런 그가 후배 가수들을 향해 아낌없는 조언과 지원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은 그가 단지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인으로서의 책임감을 갖고 있다는 증거다. 정서주는 송가인을 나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준 사람이라고 표현했다. 어쩌면 평생 무명으로 지냈을지도 모를 저를 끌어올려준 분이다. 이제는 저도 누군가에게 그런 힘이 되는 가수가 되고 싶다며 앞으로의 목표를 밝혔다. 그는 음악으로 누군가를 위로하고 싶다. 제 노래가 삶의 어느 순간 위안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그의 이런 진심은 최근 발매된 싱글곡 그날의 바람에도 잘 담겨있다. 이 곡은 정서주가 직접 작사에 참여한 곡으로 지난 시절의 아픔과 희망을 담담하게 노래한 트로트 발라드다. 팬들은 정서주의 목소리에 울컥했다. 가슴에 와닿는 진짜 트로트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열띤 호응을 보내고 있다. 음악 산업에서 실력만으로 살아남기란 쉽지 않다. 더구나 트로트처럼 전통과 감성이 중요한 장르에서 신인 가수로 입지를 다진다는 건 더욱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정서주는 자신만의 진심과 이야기로 무대를 채우며 대중의 마음을 서서히 얻어가고 있다. 정서주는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무대 위에서 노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디든 달려가겠다. 작고 소박한 무대라도 상관없다. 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말했다. 또한 송가인과의 듀엣 무대에 대한 기대도 숨기지 않았다. 언젠가 선배님과 함께 무대에 오를 수 있다면 정말 영광일 것이다. 그날을 위해 더 열심히 준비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송가인 역시 최근 여러 방송에서 정서주를 언급하며 노래에 대한 진심이 있는 후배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녀는 정서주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가수다. 음악에 대한 순수함과 열정이 있는 사람은 결국 빛나게 돼 있다고 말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정서주와 송가인의 따뜻한 인연은 단순한 선후배 관계를 넘어 음악을 통해 이어진 특별한 동행이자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다시 한번 희망을 보여주는 사례로 회자되고 있다. 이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용기를 줄 것이다. 그리고 정서주는 그 감동의 무대를 통해 자신의 이름을 조금씩 대중의 마음속에 새겨가고 있다.